안녕하세요 여러분, 조하비에르입니다. 오늘은 제가 하이록스에서 어떤 신발을 신어야 될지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려고 해요. 오월 십칠일 인천 하이록스 대회가 어느덧 십 일 남았습니다. 많은 분들이 더욱더 하이록스에 대한 관심이 많아지고 하이록스에 대해서 궁금해 하시는데요. 제가 최근에 크로스핏 식스와 헤이데이 크로스핏에서 하이록스 세미나를 진행했습니다. 보이는 오늘 어떻게 하면 우리 기능성
아홉, 열.
그때 공통된 질문들이 뭐였냐면 하이록스에서 어떤 신발을 신어야 될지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여쭤봤어요. 그래서 오늘은 하이록스에서 어떤 신발을 신어야 할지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하이록스에서 어떤 신발을 신어야 될지를 알려면 하이록스가 어떤 경기인지 어떤 특성을 가지고 있는 운동인지에 대해서 알고 계셔야 되겠죠. 하이록스는 러닝이 차지하는 시간의 비중이 절반이 넘는 운동입니다. 싱글 기준으로 하이록스에서 한 시간 이내에 들어오시면 정말 잘하시는 분들인데 한 시간이 조금 넘으시는 분들은 대부분의 분들이 러닝 타임이 삼십 분 이상이 넘어갑니다. 삼십 분만 뛰어도 되게 잘 뛰는 거고요. 중상위권이신 분들 제가 봤을 때는 삼십 분에서 삼십오 분의 러닝 타임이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여기서 말하는 러닝 타임은 실제 달리기 시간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삼십 분에서 삼십오 분의 달리기를 할 수 있고 유지하는데 편한 신발을 신으셔야겠죠. 그리고 하이록스는 총 여덟 개의 스테이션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 여덟 가지 스테이션은요, 여러분들이 또 어떤 신발을 신어야 되는지에 영향을 끼칩니다. 지금 옆에 보이시는 것처럼 이렇게 쭉 하이록스의 스테이션 여덟 가지가 나와 있는데요. 이 여덟 가지 스테이션과 여러분이 러닝을 하는 그 시간들을 다 계산을 했을 때 최종적으로 여러분들은 러닝화를 신으셔야 됩니다. 러닝화를 신으면요, 달리기 하는데 도움이 많이 되고 옆에 보이는 여덟 가지 스테이션에서 여러분이 러닝화를 신었을 때 크게 문제가 되는 스테이션들이 사실 많이 없습니다. 그래서 러닝화도 어떤 러닝화를 신어야 되는지 여러분들 생각을 해보셔야 될 것 같아요. 일단 러닝 효율을 최적화할 수 있는 신발을 고르셔야 되겠죠. 빠르고 반발력이 높은 신발, 러닝화, 카본화 이런 것들이 여러분들의 러닝 이코노미를 조금 더 효율적으로 만들어줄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흔히 크로스핏을 하시는 분들이 metcon을 신고 한번 해보는 경우들이 있는데 metcon 같은 거는 신을 수가 신을 수는 있지만 metcon을 신고 달리기에는 너무나 러닝이 차지하는 비중이 높은 대회임에 분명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요즘에 러닝화 나오는 것들 중에 제일 최상급 카본화를 신으시면은 제가 봤을 때 아주 적절할 것 같고요. 특히 이 카본 플레이트가 들어간 신발들은요, 여러분들 러닝 모션을 자연스럽게 만들어줘서 이제 러닝 이코노미를 극대화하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하이록스에서 어떤 러닝화를 사야 될지 여러분들 또 많이 궁금하시겠죠? 러닝화도 되게 브랜드가 여러 가지가 있고 그 러닝화들마다 각각의 특징이 이제 존재하는데 어떤 러닝화를 신어야 되는지에 대한 고민이 여러분에게 남을 겁니다. 그래서 최근에 하이록스 씬에서 아주 높은 성적과 좋은 퍼포먼스를 보이고 있는 선수들이 하이록스 대회에서 어떤 신발을 신고 대회를 치렀는지를 한번 정리해봤습니다. 최근에 리치 라이언하고 펠라요라는 선수 두, 두 선수가 더블 프로에서 세계 신기록을 세웠거든요. 그 두 선수는 아디제로 아디오스 프로 쓰리 미즈노 웨이브 레벨리언 프로 투를 신고 세계 기록을 달성했습니다. 두 신발 다 최상급 마라톤화라고 볼 수 있고요. 중량은 이백십팔 그램, 이백이십 그램으로 아주 가벼운 편에 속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이제 오엔 온러닝의 브랜드를 신고 뛰는 선수들이 있습니다. 루카 론체비치하고 찰리 보털리라는 선수인데요. 두 선수는 온, 오엔 클라우드붐 에코 쓰리하고 오엔 클라우드붐 스트라이크를 신고 경기를 치렀습니다. 론체비치는 워낙 하이록스 씬에서 유명한 선수고 이 보털리 최근에 되게 대회도 많이 나가면서 이제 좋은 퍼포먼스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 이제 여자 선수들 중에 가장 또 좋은 성적을 거두고 있는 퍼포먼스를 보이는 조아나라고 있는데, 이 조아나는 최근에 티아랑도 한번 더블로 나가가지고 좋은 기록을 세운 걸로도 유명하죠. 이 선수는 퓨마 디비에이트 나이트로 엘리트 투를 신고 있습니다. 제임스 켈리와 헌터 이 두 선수는 퓨마 디비에이트 나이트로 엘리트 쓰리를 신고 대회를 치릅니다. 이 제임스 켈리하고 헌터도 이 엘리트 십오에서 뛰는 아주 유명한 선수들입니다. 이제 하이록스 엘리트 십오에 들어가려면요, 하이록스 공식 대회에서 기록한 개인 최고 기록 기준으로 이제 선발을 하고요. 한 시즌 동안의 기록만 유효가 됩니다. 그리고 가장 빠른 순으로 이제 랭킹이 선정이 되고 프로 디비전에서 뛴 선수들이 이 엘리트 십오에 해당이 됩니다. 아주 어려운 기록이고요. 제임스 켈리와 헌터는 이 두 선수 모두 이제 엘리트 십오 대회에서도 아주 좋은 성적을 거뒀던 선수들이고, 이 두 선수가 신은 퓨마 신발이 저도 최근에 하이록스 대회에서 신었던 신발인데요.
F forty-five Beijing is represented. seventeen for K, seventeen.
어, 달리기뿐만 아니라 많은 분들이 러닝화를 신고 뛰었을 때 걱정하는 부분이 sled push나 pull에서 신발의 밀림 현상이 많이 발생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퓨마 신발은 최근에 하이록스 공식 스폰서이기도 하고 하이록스를 위한 하이록스 디비에이트 엘리트 쓰리를 출시하기도 했잖아요. 그래서 조금 더 안정성이 뛰어나다고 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준비한 선수는요, 스캇 딜런인데요. 스캇 딜런은 최근에 네드짐에서 하이록스를 아주 열심히 하고 있는 홍범석, 송병석 선수들도 이제 이 스캇 딜런의 훈련을 많이 해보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이 선수는 이제 자기가 하이록스 훈련을 프로그램을 조금 이제 짜서 만든 다음에 인스타그램에 올리거든요. 그 훈련들이 아주 좀 고난이도는 아니고 좀 긴 시간에 이제 유산소성 운동인데 기록을 측정할 수 있는 형식의 운동을 이제 하거든요. 그래서 자기 기록하고 이렇게 올리고 있고요. 이제 하이록스 씬에서도 아주 유명한 선수입니다. 이 선수는 서코니 엔돌핀 프로 포를 신고 대회를 뛰고 있습니다. 이 서코니 신발은 카본 플레이트가 당연히 내장이 되어 있고요. 이제 cushioning의 밸런스가 아주 다른 신발들과 비교했을 때도 되게 적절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제 서코니 신발은 조금 이제 무게가 나가시는 분들이 신었을 때도 좀 안정감이 있고 발목에 무리가 좀 안 간다는 얘기를 많이들 하세요. 그래서 크로스핏이나 이제 기타 다른 바디빌딩 좀 몸의 무게가 근육 양이 좀 많으신 분들이 서코니 신발을 신고 달리기를 많이 하는 걸 봤습니다. 여러분들이 그런 체형이시라면 서코니 신발을 신고 하이록스를 준비하시는 것도 좋은 선택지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오늘 이렇게 저와 함께 하이록스에서 어떤 신발을 신어야 될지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이미 대회가 십 일 남은 이 상황에서 갑작스레 신발을 바꿔 대회를 뛰는 거는 좋은 선택은 아니라고 생각해요. 어느 정도 이 신발의 적응도와 이런 게 있어야지 이제 대회를 뛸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촬영하는 기준으로 십 일 남았고 아마 영상이 올라갈 때는 팔 일에서 일주일 정도 남은 시점일 텐데 이 영상을 보시고 신발을 바꿔 신으라는 말씀은 아니고요. 여러분들이 제가 초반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하이록스에서 러닝이 차지하는 비중이 상당히 큽니다. 지금 신으신 신발이 러닝에 적합한 신발인지 정도만 체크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만약 그게 아니라면 러닝화를 따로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하지만 지금 러닝화를 신고 있다라고 하시면은 굳이 새로운 러닝화를 살 필요는 없으신 것 같아요. 오늘 이렇게 같이 알아봤고요. 어, 다음 시간에 또 하이록스 컨텐츠로 여러분들에게 재밌는 컨텐츠 들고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가겠습니다.